마지막은 지난달 24일 진행된 제1회 지식 콘서트에 관한 소식입니다. 지난달 24일 본사 대회의실에서는 60여 명의 임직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경영혁신을 위한 제1회 지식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센트럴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음악감독인 류근수 지휘자가 현장에서 직접 현악 사중주단과의 공연을 통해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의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멋있는 리더가 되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상대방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기본적인 원칙을 지켜야 진행될 수 있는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통해 리더와 팀원의 역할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연주와 조직이 이렇게 비슷한 점이 있다는 게 참 신기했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또 조직에 융합하면서 잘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지식 콘서트는 분기별로 계속된다고 하는데요. 임직원들이 혁신에 대해 생각해보고 유연한 사고를 깨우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한마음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